네, 절대 무리는 하지 않습니다. 살짝 무리한 것 같아요.
등산 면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?
제가 만약 면접관이다 그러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미용실 쌤이 잘 안, 안 잘라줘요.
촬영 끝나고 또 메이플 하시나요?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잘 지내셨죠?
안녕하세요. 잘 지냈습니다.
아, 다들 얼굴이 보기 좋네요.
잘 지내셨어요?
아, 잘 지냈죠?
아, 되게 밝으시네요. <laughs>
잠을 못 자갖고 지금 해롱해롱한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.
지금 몇 시죠?
지금이 한 아홉 시 십오 분?
아,
제가 평소 출근할 때도 이렇게 일찍 안 일어나거든요.
어,
<laughs> 보통 열한 시에 출근하다 보니까 이렇게 쭉 따라서 올라갈 예정입니다.
삼행시.
청춘인 줄 알았다.
개.
예.
계륵 같던 내 인생이었다.
오, 산.
오호, 산.
젊으신 분들이 요즘 등산을 많이 하십니다.
그니까요.
네. 그래서 제 아는 분은 등산을 해서 짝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아, 또,
<laughs>
사랑이 꽃필 수도 있기 때문에.
음,
물 흘러가는 거 보세요. 소리.
와,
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산길 사람 속은 모르다 보니. 산을 좋아하게 된 거는 취업 준비할 때 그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.
바야흐로.
바야흐로 이천이십 년, 십구 년이죠. 그때 이제 취업 준비를 하면서 막 스트레스가 쌓이잖아요. 그때 대학교 동기애들이랑 너무 우울하다 보니까 우울증 치료 모임 같은 걸 만들었어요, 저희끼리.
어,
오.
그래갖고 주기적으로 등산을 했죠. 이제 인천의 계양산, 문학산, 그리고 관악산 지류 중에 하나인 삼성산 이런 거 돌아다녔는데 너무 재밌고 좋은 거예요.
오. 어.
점점 미끄러질 것 같은데 위험하겠다. 여기. 아이젠 한번 착용할까요?
어, 아이젠을 가져오셨나요?
아, 물론이죠.
지금 힘드신가요?
아니요.
아, 잠깐만. 여기 눈물 나는데요? <laughs> 눈에 땀이 좀.
아, 대한민국 군필자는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.
어, 이런 훈훈한 장면 꼭 담아주시길 바랍니다.
어, 직접 떼어주십니다. 잠깐만.
내가 찍어줄게.
쿠팡에서 만 원이랍니다.
만원 같긴 하네요. 어, 맞다.
아, 지금 다행히 지인이 챙겨준 아이젠 덕분에 이 설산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, 절대 무리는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할 수 있다 이거.
무리하셨나요, 오늘?
물이 됐으네. <laughs>
살짝 무리한 것 같아요.
아, 지금까지 등산한 산 중에 몇 번째로 힘든가요, 여기가?
어, 전혀 힘들지 않은데요?
어. <laughs>
이건 껌이죠. 눈 감고도 갑니다.
지렸다.
아, 이 정도면은 뭐.
그럼 다시.
출발해볼까요?
<laughs>
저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힘들까봐
아.
배려, 배려죠, 배려.
분명히 여기 오고 나서 좀 무리한 것 같다고 하셨는데.
<laughs> 아닙니다. 어, 저 토끼 있는 거 아닌가?
토끼요? 토끼 보신 거 아니에요?
아, 예전에 좀 뉴스에서 화제가 됐던 등산 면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?
어, 등산 면접. 제가 만약 면접관이다 그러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어...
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
만약 사장이라면 신입사원들한테 등산 면접을 시키겠다.
저는 약간 근데 면접보다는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 약간 수습 기간일 때,
아, 들어왔을 때. 인턴 때.
인턴 때.
요즘 젊은 꼰대가 더 무섭다고 하더라. <laughs> 우와, 진짜 예쁘다.
우와, 이걸 누가 만든 거지?
우와.
오,
오,
아, 이거 사진 찍으면 되겠는데?
이거 여자친구한테 선물로 주시는 건 어떠세요?
이걸요?
네.
예, 항공, 항공 택배 보내면 됩니까?
헬기 타고.
오늘 썸네일이다. <laughs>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
그게 줄이야?
정상 소감 한마디.
정상수.
와. 정상이 참 올라올 때는 멀게만 느껴지고 안 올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막상 이렇게 올 수 있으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등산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.
힘드신가요?
어, 전혀요. 힘든 티가 나나요?
수염이 힘들어하는데요? <laughs>
제, 제가 애착하는 겁니다.
등산이 거의 끝났습니다.
네, 너무 재밌지 않았나요?
오늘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.
다리가 후들거리네요.
그죠?
네.
너무 근데 잘 갔다 온 것 같아요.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.
아, 진짜 푸...
어, 너무 너무 많은데요, 차린 게?
푸짐한데요? 짠 한번 하시죠.
한번 하시죠.
아유, 고생했습니다.
아, 고생했습니다.
아, 맛있다.
너무
아, 석쇠구이랑 보리밥, 순두부.
얘랑 생두부, 군두부.
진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두부라고.
맞아요.
야무지게 드신다. <laughs>
저희 집은 제사상에 올릴 때 이런 구운 두부를 엄청 올리거든요.
네.
아, 원래
오.
근데 그거 올린 거를 저 혼자 다 먹어요, 거의. 네.
아. 와, 정말 남김없이 다 먹었습니다. 평소에도 이렇게 드시나요?
아, 오늘 좀 무리한 것 같아요.
이따가 메이플 하실 수 있겠어요?
당연하죠. 에너지 축적했습니다.
사실상 오늘 운동할 때 쓴 칼로리 다 여기서 보충한 거 아니에요?
네, 이렇게 하니까 몸이 약간 bulk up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
건강해지잖아요. 딱 봐도 건강미가 있어 보이잖아요.
피곤해서 자고 있어요. 네. 다시 깼네. 이 근본 브금 듣자마자 심금이 울립니다. 여기서 주사위 맨날 사 나올 때까지 돌리고 제가 국룰 캐릭터 해드립니다. 초등학교 때는 요거 많이 하거든요. 하지만 이거는 지금 직장인 머리. 어? 주사위 안 돌리네? <laughs> 주사위를 안 돌려요.
이렇게 뭐라고 찍는 게 너무 웃기네요, 이게. <laughs>
메이플 평소에 자주 하시나요?
메이플이요? 요즘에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. 저는
여기 그 슬리피우드죠?
슬리피드, 와, 여기 그 고수들만 올 수 있는
예, 개미굴이죠, 개미굴.
아, 아.
캐릭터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제 캐릭터가 사실 뭐 보여줄 만한 게 없고
근데 삿가 저거 뭐 int가 높아지는 건가요?
luck이 높아지죠.
갈색 삿.
아,
이게 뭐 강화한 거는 하나도 없고,
그렇네요. 템은 별로 안 좋네요.
예, 그냥 기본템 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cleric이다 보니까 요런 좀비 버섯 잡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.
음,
예.
아, 이게 약간 상성이에요?
맞아요, 맞아요.
아,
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고 해야 됩니다.
아, 되게 똑똑하게 플레이 하시네요.
예, 이게 생각보다 단순한 게임이 아니에요. 공부도 해야 되고.
그 정도인가요? <laughs>
<laughs> 제가 사십 레벨을 찍어버렸습니다.
사십이면 근데 이제 아이템 새로 또 맞출 게 생기잖아요.
맞아요. 아, 여기서는 보통 디스코드를 통해서 아이템 거래가 이루어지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이제
상점 없어요?
예, 그게 구현이 아직 안 돼 있어요. <laughs> 아직 오픈 베타 중이라서. <laughs>
얘는 지금 투블럭을 했는데 지금 잘 안 쳤습니다. 지금 미, 미용실 쌤이 잘 안, 안 잘라줬.
테네시스 미용실인가?
좀 다, 다른 미용실 가셔야겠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너무 지저분한데 뒷머리가?
머리가 좀 지저분.
라인 정리를 제대로 안 했는데요.
그러니까 아니, 이거는
라인을 좀 제대로 정리를
이거 개,
어 <clears throat>
해줘야 되는데
개발자가 잘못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
근데 약간 유아인 머리 같지 않아요? 어, 유아인 언급하면 안 되나?
유아인은 안 돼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드가자님.
예, 이분께 디엠으로
들어가자. 디엠.
안녕하세요. 다크 길티언 판매 없나요? 하면 이제 이분이 확인하고 저에게 연락을 주실 거거든요.
아, 답, 답장이 빨리 와야 될 텐데.
그러니까 제발.
어?
오, 바로 입력하고.
어, 어,
오!
오.
어?
와, 엘리니아. 어? 저분인 것 같...
저분이 모자 쓰고 있네. <laughs> 어, 아닌데?
다크길티언. 맞아요, 맞아요.
아, 맞네, 맞네. <laughs> 모자에
아우. 자, 이렇게 되면은 아, 안 돼요.
영 하나 빼고 올리시면 안 돼요? <laughs>
그거는 디존 밍크님께 민폐이기 때문에.
상도덕이 아니라.
네, 감사합니다.
이야.
<laughs> 그게 쓰고 있는 거 진짜 웃기다.
저도 이제 쓸 수 있습니다. 짜잔.
와, 진짜 이제 마법사 같네요.
네, 진짜 마법사 같죠. 이제 삭가 쓰다가.
예. 거의 키가 두 배가 됐는데.
네. 일.
두 분 결국 파티하셨네요.
네. 이게, 이게 파티 사냥의 묘미죠. 안 좋게 힐도 한번 써주고.
근데 지인의삶님 공격은 미스가 나오는데요.
예? 아니, 그럴 리 없어. 자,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어? 어.
그 너무 일방적인 도움 아니에요?
아, 원래 다 이러고 이러는 거죠.
쩔 해주시는 건가요?
맞아요. 쩔이죠 이게.
기분이 어떠신가요?
버프 타는.
기분이 좋네. 반할 뻔했습니다.
손에 옥토퍼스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고.
저희 결국 궁수와 도적으로 정, 전직했습니다.
일체는 예.
궁수 도적 마법사. 어느새 메이플에 빠진 남자들입니다.
집에 가서 생각날 것 같죠.
그것까진. <laughs> 오늘 이따가 저녁에 촬영 끝나고 또 메이플 하시나요?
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대의 부서진 많은 조각들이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날 좋은 꿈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.
오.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죠?
저 지금 제 스위트홈 아늑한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.
스위트홈으로.